안녕하세요. 차승진 전문가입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제타체인 코인이 이제 업비트 상장 이후에 5월 초에 2,700원까지 폭등이 나왔다가 마이너스 70% 폭락하고 바닥에서 대량 거래를 수반한 장대 양봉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추세 반전이 폭락한 다음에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거는 이제 비트코인과 알트코인의 상승턴에 맞물리면서 시세 부양 구간으로 접어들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제 마이너스 70% 넘게 폭락했던 만큼 저점에서 적게는 수십, 많게는 수백 퍼센트 폭등 시나리오 오늘 잘 활용해서 여러분들 수익 실현 극대화 전략, 목표가 전략 세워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인 제타체인 코인에 대한 핵심 내용으로 넘어가기 전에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이 빠르게 수익을 챙길 수 있도록 요즘에 어떤 코인들을 추천드리고 있죠? 바로 솔라나 코인, 단타 코인들에 대한 전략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최근 이제 암호화폐 시장에서 이제 러시아가 채굴을 금지하고 암호화폐 규제하는 방안들을 이제 처리를 했었는데 그걸 번복하고 다시 암호화폐, 비트코인 채굴 합법화, 국제 결제도 허용하겠다라는 입장을 밝히면서 지금 비트코인과 알트코인들의 불기둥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타점을 잡아드렸던 솔라나 코인 같은 경우도 자, 3일 만에 40% 정도의 상승을 이제 기록을 했는데요. 자, 타점 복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엔캐리 트레이드 청산 이슈로 무너졌다가 저점 찍고 반등하는 이중바닥의 공략을 했는데 이제 3일 정도 시간이 지나서 약 40% 상승으로 귀결이 됐고요. 그리고 한 번 더 무너졌다 반등한다면 밑꼬리 타점이 이중바닥이 혹은 삼중바닥 자리가 저점 매수 진행하기 좋은 타점이니까 이런 구간들, 네, 수익 타점, 네, 계속해서 우리 추천 코인으로 공략해 나갈 예정이니까요. 지금 급등 나오는 상황에서 어떤 코인들을 매수해야 될지 잘 모르겠습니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제 번호로 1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이번 주 이제 시세 나오는 구간에서 눌림목 구간에서 반등 나오는 코인들에 대한 타점 같이 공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 010-6443-7483 번호로 숫자 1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계좌 승진할 수 있는 코인들 문자로 같이 보내드릴게요. 자, 그리고 본 내용으로 돌아와서, 자, 이번에 이제 830원 자리를 제타체인 코인이 7월 초에 지켜주다가, 네, 7월 말에 한 번 더 지켜주다가 거기를 이탈하면서 무너졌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추세를 이탈한 830원 자리가 과거에는 지지라인이었으나 이탈한 지점부터는 여기가 이제 단기 저항대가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830원짜리를 돌파하지 못하고 이제 기간 조정을 거친다면 꺾일 때 매도, 그 다음에 이번에 거래량 터진 캔들의 저점 자리가 대략 550원 부근입니다. 그래서 550원 위로 세력 개입, 그 자리를 또 지켜주고 세력 개입이 있었다. 즉 550원 자리를 깨지 않고 반등하면 상방은 830원까지 열려 있다라고 보시면 되니까 요 내용 잘 활용해서 만약에 이제 기간 조정이 계속된다면 이제 280원씩 뭐 50%씩 이제 돈복사 기회를 반복적으로 노려보시기 바라겠고, 자, 여기서의 매물대를 뚫어내면서 추가 시세 부양 구간으로 접어든다 라고 가정하면 과거에 만들어진 저점과 고점과 저점의 변곡을 토대로 목표가를 타겟했을 때, 자, 위로 추가 저항대는 약 950원, 그 다음 상방은 1000원, 그 다음은 1200원 가격까지의 단기 목표가 전략 세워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과거 기준, 자, 대량 거래 터지면서 이제 시세 나왔던 장대양봉은 1600원 캔들이기 때문에, 자, 길게 보면 1600원까지도 시세 노려볼 수가 있지만 일단은 단기적 관점에서는 과거에 매물대를 이탈한 다음에 그 다음에 조정받고 돌파하지 못하고 조정받고 다시 830원을 깨면서 더 크게 무너진 상황이니까요. 기준 캔들 550원, 그리고 저점 자리는 495원 마지노선 잡고 눌렀다 반등하면 저점의 물량을 매수한다. 그리고 위로는 830원 돌파 여부 체크, 못하면 매도, 눌림목 재공략, 그리고 돌파하면 어디까지 돌파했다라고 가정하고 2차 저항 950, 그리고 눌렀다 반등하면서 추가 시세 기록한다면 상방 어디까지 1100원과 1200원까지 시세 보시면서 고가 매도 기회 잘 노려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이렇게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제타체인 코인에 대한 5분 봉상의 차트를 봤을 때, 자, 이번에 이제 8월 9일 금요일 아침에 여기 660원 캔들 위로 다시 한번 또 분봉상 매수세가 강하게 유입됐고, 그 전에 만들어진 또 캔들의 저점이 635원 정도 가격이 되니까요. 현재가 기준 단기적 관점에서의 기준 캔들은 630에서 660 이탈 안 하면 홀딩 가능, 단타 가능. 그리고 이탈하면 어디서 550원과 490원 자리에서 반등하는 타이밍을 잘 활용해서 저점의 물량을 잘 쥐고 그리고 반등 노려보는 전략 취해가시기 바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번 폭락장 이후에 대다수 코인들이 저점에서 강하게 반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8월 7일 오늘의 코인으로 이제 리플 코인 723원에서 이제 공략을 권고 드렸는데, 자, 공략하고 또 하루 만에 26% 정도의 급등이 나왔습니다. 이제 SEC와의 전쟁도 이제 과징금 20억 달러를 SEC 쪽에서 요청을 했는데 재판부에서 1.25억 달러 수준의 과징금을 부과하면서 사실상 리플의 승리로 이제 결론이 이제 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상황은 SEC가 항소하느냐 아니면 이를 받아들이느냐가 뭐 중요할 것 같은데, 어쨌든 리플을 포함한 이제 알트코인들, 비트코인들, 네, 전방위적으로 지금 상승 나오고 있는 상황이니까요. 혹여나 제가 보유하고 있는 코인 물려 있습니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어떻게 추가 대응해야 되는지 하단에 보이는 번호로도 문자 남기셔서 실시간 전략, 추가 전략 함께 공부해 가시기 바라겠고, 그리고 리플 코인처럼 하루 만에 크게 수익 챙길 수 있는 단타 코인들에 대한 타점 함께 공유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제 번호로 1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여러분들 계좌 승진시킬 수 있는 급등 코인들에 대한 타점들 함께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